수능특강 라이트 영어 독해 4-5번 봅시다. 자, 한 연구에서 more than 1,000 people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 1,000명이 넘는 사람들에 대한 연구에서 휴가자들은요, vacationer 하면 휴가자입니다. 좀 확대해서 적을까요? 휴가자들은 보여줬습니다. A bigger happiness boost, 더 큰 행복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In the weeks before their trip, 걔네들의 여행의 몇 주 전에 연구를 했을 때 행복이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더 크다라는 얘기겠네요. 오케이, 그러면 boost 일단 단어 뜻 상승 좀 적어놓고요. 그러면 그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내가 기대하는 어떤 감정적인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집니다. 요 얘기를 하는 거네. 뭐보다는 오히려 rather than in the weeks afterward. 그러면 이후에 몇 주보다는 오히려 이전이 훨씬 더 행복감이 컸대요. 같은 얘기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사람들은 만들어냅니다. Even much far or still. 우리 비교급 강조하는 구문이죠. 훨씬 더 큰 감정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크리스마스와 새해에 언제? When they imagine this event. 이거를 몇 월에? 11월에. 즉 다시 얘기하자면 다가올 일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감정적인 것들이 어떻게 된다? 더 커진다. 요렇게 되겠네요. 언제보다? Than when they look back. 1월에 걔네들의 실제적인 경험을 되돌아볼 때보다. 오케이. 그러면 이 글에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지금 이거네요. 다가올 일에 대해서 더 강한 감정을 느낀다. 괜찮나요? 오케이. 그럼 계속 가봅시다. 자, 연구자들은요, 이거를 제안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런 걸 알아냈어요. 우리는요, 시간의 주름이라는 걸 경험을 하는데, 그러면 이미 시간의 주름이라는 거는 어떤 건지 얘기가 나왔죠? 이전에 훨씬 더 큰 강한 감정을 겪습니다. 이거 굳이 이해를 하자면 굳이 이해 못해도 상관없는데, 어떤 감정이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는 이러한 감정들이 이렇게 압축되어 있다가, 그러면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감정의 양은 꼬불꼬불하니까 양이 많겠죠. 이 사건이 지나면서 이것들이 어떻게 된다? 이렇게 펴져 버린다는 거지. 그러면 같은 기간에 들어가는 감정의 양이 이때 들어가는 감정의 양보다 훨씬 더 적어지겠죠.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느끼는 감정의 양이 훨씬 더 큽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요 뒤에 문장부터 조금 이해를 잘 해놔야 돼요. This is worth keeping in mind. 염두해둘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keep in mind 하면 마음에 두다, 염두하다라는 뜻이고요. Be worth ing 하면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be worth ing 우리 밑줄 하나 쳐놓을까요? 만약 뭐 한다면 if you are moving soon, 네가 곧 이사를 한다면. 자, 여기가 중요해요. 사람들은 느낍니다. 더 부정적인 감정을 느낍니다. 언제? When thinking about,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요. Helping friends, 친구들이 move, 이사를 도와주는 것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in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해하면 안 돼요. 우리 다가올 일에 대해서 사건의 이전에 긍정적인 감정을 느낀다 하면 안 됩니다. 강한 감정을 느낀답니다. 자, 친구가 이제 이사를 도와주려고 해. 아직 이사를 도와주기 전이죠. 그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이사를 도와주는 거는 힘든 일이겠다. 그지? 근데 이사를 도와주기 이전에 생각했을 때 그 힘듦이 어떻게 된다고? 훨씬 더 크게 느껴진다니까 훨씬 더 부정적인 감정을 느낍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다시, 이사라는 것이 얘는 뭔가 힘든 일이니까 이 힘듦을 느끼는 정도가 이전에는 요게 압축되어져 있으니까 훨씬 더 감정적인 느낌이 커지고, 그러면 이사가 끝나고 나서 생각했을 때는 그 힘든 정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훨씬 더 줄어드는 거지. 이때 도와주고 나서는 생각했을 때 아, 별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조금 더 가봅시다. 다음 문장 서술형 좀 신경 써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에 비교되었을 때 목적어가 없죠. 그리고 어디 어디에 비교되는 거니까 이 to는 전치사 to가 될 거고요. 뒤에 remember의 동사는 이 전치사에 물린 동명사가 되겠다. 그죠? 이러한 기억에 비교되었을 때. 자, 그리고 우리 remember 뒤에 ing가 있었고 to 부정사가 있었다. 그죠? Ing를 쓰는 경우는 뜻이 어떻게 됐지? 뭐뭐 하는, 했던 것을 기억하다. 요거는 과거의 한 일을 기억하는 거고, 그리고 to 부정사를 쓰게 될 경우에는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얘는 앞으로 일어나야 될, 해야 될 일에 대해서 기억을 하는 거겠지. 얘는 미래고 얘는 과거를 나타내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봅시다. 과거에 도와줬던 것에 대해서 기억을 하는 것보다 앞으로 친구가 이사를 도와주는 거에 대해서 훨씬 더 힘들다고 느낍니다. 요렇게 보면 되겠다. 이해되나요? 우리 왜 유튜브 같은 데 보면 그런 말 하잖아. 용서가 허락보다 쉽다. 자, 만약에 결혼을 했다 치자. 남편이 뭔가를 사고 싶어. 게임기를 사고 싶어. 플스5. 근데 와이프가 그런 걸 안 좋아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이때 사기 전에 여기 구매라고 적을게. 사기 전에 이거 사달라고 쪼르면 와이프 입장에선 그걸 왜 사? 이래가지고 절대 안 돼! 이래라고 하다가 이미 사고 저질러 놨어. 그리고 나서는 부정적인 감정이 줄어드니까 그래, 이미 저질러 놓은 거 어쩌겠어. 그냥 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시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는 느끼는 감정이 훨씬 더 큽니다. 무엇에 비교해서? 과거에 도와줬던 것을 기억하는 것에 비교해서요. 괜찮나요? 계속 가보자. 그리고 다음 문장 요거 기출로 문장 끼워넣기 하나 나왔는데요. 아직 도와주기 전이에요. 그러면 and they demand, 걔네들은 nicer, 더 멋진 어떤 감사 선물을 바랄 거예요. 아, 야, 엄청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많이 기대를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저 이사 도와주고 나면 소고기 사주겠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만약 네가 보상을 할 계획이라면 너의 친구들에게 for helping you move, 네가 요것도 오형식 목적어, 목적격 보어의 동사 원형 쓴 거 챙겨 놓읍시다. 네가 이사를 하는 것에 도와준 거에 대해서 감사에 대해 너의 친구들에게 보상을 할 계획이라면 with nothing more than, 자, 직역하자면 이거 이상은 아닌이잖아. 그래서 의역해서 무엇 무엇에 지나지 않는, 이것밖에 안 되는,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무엇을 가지고 보답할 계획이라면 cheap beer, 그러면 아주 싼 맥주와 피자에 지나지 않는 것으로 너의 친구들에게 보답할 계획이라면 걔네들은 훨씬 더 만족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중요.
지금 이사라는 감정은 부정적인 감정이죠. 그지? 그러면 그 부정적인 감정이 누그러뜨려진 거잖아. 그지? 만족이 되는 거잖아. 그러면 그 부정적인 감정이 조금 약해져야만 되니까 이사 이후에 보답을 해야 될까요? 이전에 보답해야 될까요? 당연히 이후에 보답을 해야겠죠. 그지? 이전에는 부정적인 그 감정들이 압축이 돼 있다. 그죠? 그래서 부정적 감정이 큽니다. 그래서 아, 겨우 이걸로 이렇게 되는데 이사 끝나고 나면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이 조금 완화가 되니까 싼 걸로 보답을 해도 된다. 이 얘기가 되겠네. 조금 더 가보자. 훨씬 더 만족을 할 것 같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그러한 싼 선물에도요. 만약 뭐 한다면 까만색으로 할게요. You have them 걔네들을 over the day after the move. 그러면 이사 후에 있는 그 이사 후날 다음 날 정도가 되겠네. 이사 다음 날에 여기서 have는 초대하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초대를 한다면요. 언제보다? 이사 전날, 그날 전에보다는 오히려 이사 후엔 날 초대를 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겠네. 요거, 오케이. 그러면 요것도 낱말 좀 챙겨 놓아야겠네요. after를 챙겨 놔야겠네요. 그지? 그러면 일이 지나고 나면 얘네들의 negative를 느끼는 정도가 적어지니까 훨씬 더 만족감을 느낍니다. 이렇게 되겠다. 그죠? 오케이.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네. 미래의 이벤트는 훨씬 더 큰 감정을 provoke하면 불러일으킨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보다? 과거의 것들보다. 이렇게 되고요. 어휘 하나만 챙겨 놓읍시다. 우리 satisfy랑 같은 단어 하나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Gratified 하나 적어 놓을까요? Gratified. 얘도 만족하는 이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지금 요 이사 파트 요 부분만 잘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